그러면 오늘의 손님을 한번 불러볼까? 딴따단. 슝! 아이언맨이다, 아이언맨. 아이언맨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이언맨입니다. 오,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스켈레톤 씨 대신 제가 왔어요. 오, 스켈레톤 씨 어디 아파요? 아, 스켈레톤은 원래 밤에만 움직여야 되는데 어제 밤을 새고 무기를 만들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낮에 활동하다가 타버렸습니다. 아, 그래요?
도끼는 아무것도 안 나와야 돼.
또 도끼는 약하지만 한번 캐보겠습니다. 쾅쾅쾅. 아무것도 안 나왔군요. 아쉽습니다. 오, 스파이더 칼. 오, 아이고.
아이언맨과 똑같은 히어로인데.
아, 오, 스파이더 씨의 칼을 제가 좀 써도 될까요?
네, 물론이죠.
딱딱딱딱딱. 쾅쾅쾅. 쾅쾅쾅. 아이, 이게 뭐지?
<laughs> 다른 철강석밖에 안 달아.
아이, 철강석. 날려보세요.
엄마, 내가 날려볼게.
네. 슝! 아니, 금이 너무 큰 게 네 덩이나 나왔잖아. 오, 이거 금융칼 대단한데요?
금철강칼.
이거 새로운 무기인데 혹시 어제 만들던 그건가요?
아니요.
얘 새로운 것 같은데?
얘를 오래 만드는 거.
아, 오늘 만들었군요. 어제가 아니라. 네, 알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엄마, 금이 있지? 하나, 둘, 셋.
쾅쾅쾅. 와! 와, 금밭이다. 금밭이야. 와, 와. 자, 금을 캐주십시오. 자, 금을 하나씩 캐봅시다. 자, 쾅쾅쾅. 와, 빛나는 다이아몬드가 나왔다.
다이아몬드 딱 하나 나왔다.
와. 다이아몬드 나왔다. 다이아몬드도 나왔고 금도 나왔어. 다이아몬드 칼 이렇게 하는 거지.
얜 그냥 다이아몬드 칼이고 이 큰 건 다이아몬드 최강 칼.
네. 아, 알겠습니다. 쾅쾅쾅. 와! 아, 이거 뭐야? 까만 거 버려. 자, 오, 그래도 금이 꽤 나왔어요. 오, 한번 금을 한번 채집해 볼까요? 자, 금 옮겨주세요.
어떡해!
안 돼, 금 가져가지 마.
금을 잡았어.
금 힘들게 구한 건데. 그렇지만 redstone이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 다이아몬드 망치는 다이아몬드를 캐는 주무기라고 하네요. 쾅쾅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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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오! 다이아몬드.
그리고 redstone도 나왔습니다.
레드스톤은
오, 노란색으로 모여봐요. 오, 그러면 다음 무기는 뭔가요? 다음 무기를 주세요. 오, 이거 토로망치. 아, 내가 이거 토로망치라고 생각했는데 토로망치가 아니라 이름이 뭐라고?
주먹 반치.
아, 주먹펀치. 아, 알겠어요. 그러면 주먹처럼 가서 팡팡팡 할게요. 쾅! 어! 쾅! 쾅!
오, 우와, 우와, 우와.
다이아몬드.
그래도 철광석보다 역시 주먹 펀치라서 그런지 다이아몬드도 나오고 레드스톤도 나오고 금도 나왔다.
내일 뒤집게.
아이고, 뒤집게요? 이거 엄마가 쓰는 건데? 이거 내가 계란 후라이 할 때 쓰는 건데 이거 할 거예요?
<laughs>
예.
이거는 이상한 거만 나와야 돼.
일단, 해봅시다.
엄마, 이상한 거만. 엄마.
쾅쾅쾅. 아, 이럴 수가. 역시 뒤집개 너무 약해요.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거 뒤집개 파리채 같기도 하고.
<laughs>
이거 왜 만들었지? 아이고, 알겠습니다.
내가 일부러 만들었어.
얘는, 아, 그래요.
업그레이드 화살.
네, 업그레이드 화살 나왔습니다.
쏴볼까?
예. 네. 퓨! 업그레이드 화살.
금 몇 개 나왔다.
금 몇 개 나. 아, 소화기.
소화기. <laughs>
어제 소화기 만들었죠? 소화기 껴주세요.
아니, 오늘 만들었는데.
예, 소화기, 이거 불났을 때 쓰는 건데, 소화기도 딱딱해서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쾅쾅쾅. <gasps> 아니, 이럴 수가. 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죠? 소화기 엄청 센데요?
이거는
예. 예.
펀치가 500점이나 돼요.
예, 다이아몬드. 예, 갑니다. 자, 쾅쾅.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오! 다이아몬드와 금 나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무지개 칼이에요. 이거 너무 예뻐요. 빨주노초 파남보, 그리고 이 검의 가운데는 예쁜 분홍색으로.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다이아몬드 쾅! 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금!
하나 더, 하나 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네, 이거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이거 최강 두꺼운 다이아몬드 칼. 얘는 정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엄마 다이아몬드만 나와야 돼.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을 기다렸다. 무거워서 잘 되지도 않아요. 여기다 끼우고. 자, 이제 얘는, 이 친구는 다이아몬드만 갑니다. 쾅, 쾅, 쾅!
엄마
예! 예! 우와! 우와, 역시, 너무 멋져요. 다이아몬드 몇 개죠? 예!
31개?
예! 우리 부자다!
엄마 31개?
네, 다이아몬드는 31개 획득했습니다. 아이언맨 씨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요. 아유, 저도 많이 획득해서 기쁩니다. 네, 다음번에는 새로운 무기로 만들어서 다시 또 초대할게요. 네, 그럼 또 만나요.